예, 오늘도 주님의 성전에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과 또 집에서 참여하신 분들, 또 말씀을 들어보니까 또 출근하시면서 또 들으시는 분들도 계셔요. 아, 운전 조심하시고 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심리학자들이 말하기를 사람의 성장 과정을 뭐 구강기, 유아기, 뭐 소년기, 뭐 중고등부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또 아이들이 배우는 과정 과정들도 보면은 이제 어린이집부터 시작을 해서 유치원 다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뭐 직장 이렇게 나갑니다. 그런 모든 과정 과정들을 통해서 배우는 거죠. 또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몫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성장해 가게 되지요. 아, 오늘 우리가 병사라고 하는 말씀을 읽었, 예, 읽었고 또 찬송도 어, 나는 예수 그 군사 된다는 그런 찬송을 불렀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단계도 그렇습니다. 이제 교회 등록하면 등록교인이라 그럽니다. 등록하고 일 년 동안 열심히 다니면 세례를 받습니다. 그들을 이제 세례교인이라고 합니다. 세례받고 열심히 일 년 동안 다니면 또 서리집사가 됩니다. 서리집사에서 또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권사가 되기도 하고 안수집사가 되기도 하고 장로가 되기도 하고, 그 과정에 이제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이제 열심히 배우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새가족반, 예수꾼, 또 알파, 또 성경 공부 열심히 배우는 단계들이 있습니다. 그를 제자의 단계다 그럽니다. 그런 제자의 단계를 이제 넘어서 잘 배우고 나면 이제 교사가 되든지 또 사랑방장이 되든지 소그룹의 리더가 되어서 섬기는 교사가 됩니다. 이제 교사의 단계를 뛰어넘어가면 이제 더 성장을 하게 되면, 훈련을 받으면 이제 군사가 되는 것이죠. 이제 군사가 된다는 얘기는, 아, 우리 젊은이들이 군인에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라의 부름을 받고 사회에서 하던 모든 일들을 다 멈추고 이제 옷도 갈아입고 군사 훈련을 받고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복무하고 아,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는 영적인 군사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군사도 훈련을 받아야 돼요. 훈련받지 않은 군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훈련도 받고 기도 훈련도 하고 전도 훈련도 하고 이런 훈련, 훈련들을 통해서 군사가 되는 것이죠.
군사는 나라가 군인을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거죠. 내가 너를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쓰겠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군인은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거죠. 그래서 군복은 수의라 그래요. 군복을 입은 군인들은 수의를 입고 다닌다. 언제든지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달라고만 하는 어린아이의 신앙을 우리가 이제는 벗어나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아, 이런 고민을 하고 그런 기도를 하는 사람이 이제 성장한 사람이지요. 여러분의 기도 내용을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기도하는 내용들을 분석해 보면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이들 잘 되게 해주세요. 직장에서 승진하게 해주세요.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예, 물론 그것도 다 중요한 기도지요. 그런데 늘 이렇게 달라고만 하는 그런 기도는 어린아이의 기도다 하는 거지요. 어린아이에만 머물러서는 안 되죠. 이제 성장을 해야 돼요. 아이들도 성장을 하면 부모님에게 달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부모님을 내가 기쁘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효도하지 않습니까? 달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때에 철들었다 그 얘기를 합니다. 교회에서도 보면 늘 달라고만 하는 기도는 아직도 어린아이의 신앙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내게 맡겨주신 직분을 내가 어떻게 충성하고 헌신할까? 이런 생각하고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들을 이제 장성했다, 신앙에 성장했다 얘기를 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군사, 병사, 또 어, 농사를 짓는 농부, 경기하는 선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병사나 선수나 농부나 아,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군사도 열심히 훈련을 받고, 경기하는 선수도 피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훈련을 받고, 농부들도 열심히 나가서 땀 흘리면서 농사를 짓고, 다 열심히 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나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라고 하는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 이 병사든 선수든 농부든 공통점이 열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것입니다.
열심히 섬길 때 칠 절에 보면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열심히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총명을 주신대요. 예, 군인, 뭐 일반 군인 요즘 뭐 십팔 개월 하고 나오나요? 뭐 예, 군인 옛날 이제 우리 시대에 뭐 했던 사람들은 삼십삼 개월, 우리 선배들은 또 삼십육 개월 그래 군대 생활 했어요. 이제 그렇게 했던 시절에 비하면 지금 십팔 개월, 야 잠깐 고개 돌렸다 나오냐? <laughs> 어, 지난주에 군대 간다고 인사했는데 다음 주에 제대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 십팔 개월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그래도 어쨌든 그 안에서 또 훈련을 받고 일정 기간 복무를 하고 나옵니다. 아, 선수들도 열심히 땀 흘려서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 안세영 선수가 뜨고 있잖아요, 배드민턴. 그래서 가끔 가끔 이렇게 보면은 야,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을까. 우리 생각에는 도저히 받을 수 없는 것을 그냥 엎드려 가지고 또 쳐서 올리고 뒤돌아서서 쳐서 올리고 신기할 정도로 잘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일 등을 하겠지요만은 그 과정 속에 얼마나 피땀 흘리는 노력이 있었을까. 아마 무릎이 깨지고 깨지고 또 깨지고 그랬을 거예요. 네. 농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랬을 때 거기 아름다운 결실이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한 가지 일을 열심히 할 때 하나님께서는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그래서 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만 시간. 하루에 세 시간씩 십 년을 하면 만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하루에 세 시간씩 십 년을 하면 달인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요즘 텔레비전에 뭐 무슨 달인 뭐 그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달인. 한 가지 일에 다른 사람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숙련된 기술을 발휘하는 사람들을 달인이라 그래요. 한 가지 일을 계속하면 거기에서 달인이 나오듯이 하나님께서 총명을 주시겠다. 예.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했다 아, 안 했다 거기에 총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병사처럼 또 선수처럼 농부처럼 꾸준하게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 총명을 주셔서 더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새벽 기도도 열심히 나와보세요. 지금 뭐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 나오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새벽 기도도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열심히 나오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하늘 문이 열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깨달아지는 때가 분명히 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다 준비해 놓고 계세요. 성경에 보면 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더 크고 놀라운 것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켜보시는 거죠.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져 있나? 받아서 충분히 활용할 만한 훈련을 받고 있는가? 그래서 주려고 보고 계시는데 어? 사라졌네? <laughs> 주려고 보면 또 없어졌네? 그럼 하나님이 복을 주고 싶으셔도 어, 주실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문구 가운데 하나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심겨진 데서 꽃을 피워라. 네, 심겨진 데서 꽃을 피워라. 저는 그 문구를 참 좋아합니다. 예, 심겨진 데서 오랫동안 뿌리를 내리고 거기에서 비바람을 이겨내고 심겨진 그 자리에서 열심히 생존 투쟁을 해야 나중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이지, 춥다고 들어와 버리고 덥다고 나가버리고 <laughs> 그러면은 꽃을 피울 수가 없는 거죠. 아, 오늘 병사, 선수, 농부의 모습을 잘 봐라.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한 사람은 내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것을 기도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래서 봉사도 하고 전도도 하고 조금 더 어, 열심을 내면 선교도 하고, 지금 청년 한 명이 또 튀르키예 지역으로 또 선교를 나갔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이 주 동안 선교하고 오겠다고. 청년이. 아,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병사든 선수든 농부든 영적인 면에서 누구를 늘 기억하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라. 우리 신앙의 모델, 롤 모델이죠. 예, 늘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들을 사랑하셨는가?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셨는가? 예수님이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으셨는가? 성경을 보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늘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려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우리 신앙의 모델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지요.
십오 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우리 교회 어와나라고 하는 아이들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뭐 나가서 뭐 메달도 받고 그러는데 어와나의 주제 요절이 이 말씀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을 받아라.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회사에서도 뭐, 뭐 많은 직원들이 있으면은 정말 열심히 일을 해서 칭찬을 받는 직원이 있을 것이고, 또 그렇지 않은 반대적인 직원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다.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뭐 그런 시도 있듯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아유, 나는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그 뭐 자랑이라고 그런 얘기해요? 그런 얘기는 하들들 마시고 하나님 앞에 늘 부끄러움이 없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늘 떳떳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러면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아야지요. 그렇죠? 아버지 하고 들어가야 되고, 아이고 우리 아들 왔어, 우리 딸 왔어 안아주고 그런 관계가 돼야지. 아버지가 쳐다볼까 봐서 지방으로 쏙 들어가고, 엄마가 부를까 봐서 문 닫고 안 나와버리고, 뭔가 부끄러움이 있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자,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큰 집에는 아마 여러분도 있겠죠? 금그릇. 웬만하면 다 있으신가요? 금그릇. <laughs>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이 있다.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근데 주인은 어떤 그릇을 쓰신다고요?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 예. 뭐 금수저 출신이냐, 뭐 은수저 출신이냐, 흙수저냐, 뭐 출신 성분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 세상에 그런 금그릇 출신이냐 뭐 나무그릇 질그릇 출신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 이 사람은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릇으로 쓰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형편에 있냐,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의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라고 하는 그릇이 깨끗하면 하나님은 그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는 거지요. 깨끗한 그릇. 여러분 심령이 언제나 깨끗하기를 바랍니다. 예, 깨끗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나요? 이십이 절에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예, 정욕을 피하고 욕심을 내버리고 나쁜 생각을 내버리고 늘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여러분이 음식을 먹습니다. 음식 먹은 그릇 그대로 뒀다가 다음 끼니에 먹죠? 네? 물, 물을 아껴야 되니까. 오늘 아침에 식사하고 그대로 음식물만 버리고 놔뒀다가 점심 때 또 먹고 음식물만 버리고 또 저녁 때 먹고 그러는 집은 없습니다. 음식을 먹었으면 깨끗이 설거지를 하고 엎어서 물기를 빼고, 제가 늘 해보기 때문에 잘 압니다. <laughs> 예, 깨끗한 그릇을 쓰는 거지요. 여러분 심령을 늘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도록 깨끗하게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속에 나도 알지 못하게 이렇게 죄가 묻어 들어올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가 들어오고 나쁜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속에 있는 죄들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처럼 봐야 돼요. 거울을 보고 뭐 티가 있나 없나, <laughs> 넥타이는 바로 매졌나, 거울을 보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아, 이게 죄구나, 이게 의구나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은 거울이다 그래요. 여러분 말씀을 늘 보고 들으시고 읽고 그러면서 여러분의 심령을 깨끗하게 늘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잘못한 것, 생각나는 것 회개하시고 성령께서 찔림을, 양심의 가책을 통해 찔림을 주시는 것 회개하시고, 내 마음이 평안한가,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가? 인간관계 속에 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께서 그 그릇 속에 은혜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생각만 해도 주시고 생각지 않아도 주시고 깨끗한 그릇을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군사로 또 선수로 농부로 부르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것 감사하시고 부끄러움이 없고 인정된 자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셨습니다. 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아멘 하고 나온 이가 있고, 하나님이 부르셔도 외면하고 세상 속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직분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늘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에 늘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담고 축복도 담고 우리 그릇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채워서 또 나누어주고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도 성전에 엎드린 이들, 또 가정에서 참여한 이들, 또 출근하면서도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이들, 저 지방에 있는 이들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 안에서도 늘 인정받게 하시고 하나님 사업장 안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디에서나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우리 성도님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약한 이들, 또 질병과 싸우는 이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더러운 질병들은 떠나갈지어다 선포할 때 주님 역사해 주셔서 더러운 질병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몸이 회복되는 역사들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 손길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